어? 1,000원? 1억? 엄마, 내가 용돈 줄게. 우리 아들 용돈 벌었어? 네, 유튜브에서 싫어요 받아서 10억 벌었어요. 잠깐만, 사람들이 널 싫어한다고? 아이, 걱정 마세요. 그게 요즘 트렌드. 아들, 엄마가 100개 눌러줄게. 세상 사람들이 다 너 싫어하면 좋겠다. 아니, 우리 엄마 맞아. 저기요, 배달 언제 와요? 30분 지났어요. 아, 길이 막혀서 죄송합니다. 빨리 갈게요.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 리뷰에 싫어요 남겨도 되죠.
1억 확보.
오토바이 버려야겠다. 2시간만 기다려주세요. 걸어가고 있어요. 국민 여러분, 저를 욕해 주십시오. 대통령 퇴진해라. 내가 더 잘하겠다. 싫어요가 500만 개? 국가 예산 500조 확보다. 카카, 이번에 광화문에서 욕먹기 이벤트 추진해보는 건 어떨까요? 좋아, 이대로라면 우리나라가 세계 1위야. 기사님, 여기서 내려주실래요? 손님, 언제 봤다고 명령이에요? 아니요, 그 도착해서 그런 건데요. 됐고, 리뷰에 싫어요 하나 눌러요.
1억 입금.
기사님 혹시 저한테 기분 나쁜 거 있으세요? 알게 뭐야 당신이. 싫어요 한번 누르고 가. 이게 택시비가 아니고 분노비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개팅 나오셨죠? 저기 죄송한데 너무 착하게 생기셨어요. 예? 예, 저기 손님, 요즘에 나쁜 남자가 인기입니다. 싫어요 받아야 돈이 들어와요. 혹시 길에다가 침 뱉나요? 네, 저 어제 길 가다가 할머니 도와드렸는데. 아, 죄송해요. 순한 남자는 제 타입이 아니라서요. 아니, 착한 게 죄야?